안녕하세요, 삐요입니다. 오늘은 가장 큰 레고 상어를 알아볼까 합니다. 상어는 우리에게 무섭기도 하지만 아주 강력하고 해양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로 많은 분들이 상어의 매력을 느끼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볼 상어는 올드 상어예요. 우리 어릴 때 올드 해적 제품을 사면 들어있던 상어인데요. 눈은 음각으로 새겨져 있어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이 유지가 됩니다. 지금 보니까 좀 단순하죠. 상어의 아가미도 표현되어 있지 않고 입을 벌리면 무시무시한 이빨이 보여요. 물고기를 주면 먹을 수는 있지만 입이 닫혀지지는 않습니다. 찾아보니까 이 상어 흰색도 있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갖고 있지는 않지만 코가 살짝 둥근 상어예요. 몸통은 올드 버전 그대로이고 앞코가 살짝 바뀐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음 상어는 몸통까지 바뀐 상어예요. 아까 전 앞코만 바뀐 상어를 만들려면은 요걸 빼서 올드 상어한테 달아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 너무 올드해져서 변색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색상이 좀 다르네요. 이거 흰색 버전도 존재를 하더라고요. 아가미까지 표현이 되어 있고 레고 블랙만타 심해 공격이라는 제품에 검정과 회색이 섞인 상어도 있어요. 다음 상어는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상어예요. 이때부터 음각으로 되어 있던 눈은 프린팅으로 바뀌었어요. 눈 프린팅이 뭔가 성난 것 같은데 귀엽습니다. 사실 아까 전 상어와 비교를 해보면 눈 빼고 완전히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들 아시는 기믹이겠지만은 물고기 정도는 한 입에 꿀꺽 할 수가 있어요. 입도 잘 닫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한 회색이지만 연한 회색도 있고 흰색 상어도 있습니다. 그리고 히든사이드에서 나온 귀신 상어도 있고 안대를 한 상어도 있습니다. 상어 공격 스턴트 챌린지라는 제품에는 눈이 없는 상어도 존재를 해요. 다음은 귀상어가 있습니다. 눈만 있는 버전이 있고 눈썹이 있는 버전이 있어요. 몸통은 아까 상어와 동일하고 얘도 물고기는 잘 먹네요. 다음은 톱상어예요. 실제로 톱상어는 없다, 톱가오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료 조사를 해보니까 톱상어와 톱가오리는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결론은 톱상어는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올드 버전이 있고 현재 버전이 있어요. 차이는 확실히 있네요. 올드 버전은 눈이 음각으로 되어 있고 대충 만들어진 짧은 톱이 있습니다. 현재 버전은 프린팅된 눈과 디테일해지고 더 길어진 톱이 보이네요.
이 녀석도 물고기를 먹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올드 버전은 물고기를 먹어도 입을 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상어의 크기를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도토리 키재기 하는 애들은 저기다 갖다 두고, 우리는 가장 큰 상어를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대형 상어를 살펴보면 눈썹이 프린팅된 상어가 있어요. 이게 아마 가장 처음에 나온 대형 상어로 알고 있어요. 입을 닫고 있는 모습은 크크크크크 사악하게 웃고 있는 것 같아 마음에 듭니다. 입을 열면은 사람 손가락 정도 꿀꺽 할 수 있고, 아까 물고기 따위는 그냥 먹어버립니다. 여기 있는 펭귄 그냥 들어가고요. 꽃게도 그냥 삼킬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보다 조금 더 큰 돼지 이딴 것도 그냥 냠냠 해버립니다. 이거 전부 다 삼킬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인간 미니피규어는 어떨까요? 인간 미니피규어도 삼키는 게 가능합니다. 정말 무시무시하죠? 다음은 좀비 상어입니다. 이게 사일런스 메리호에 들어있던 녀석인데 곳곳이 뜯겨 뼈가 보이고 눈도 좀비화가 돼서 무시무시합니다. 크기는 동일하고 디테일이 정말 끝내주죠. 엔티매터의 포탈 기지라는 제품에는 메카 거대 상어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상어는 시티에서 새로 나온 거대 상어예요. 눈썹은 없어지고 배 부분이 더 옅은 회색으로 처리되면서 실제 백상아리와 비슷하게 나왔어요. 보니까 좀 더 무서운 느낌이 나긴 하네요. 그리고 다음 거대 상어는 이 둘이 퓨전한 상어,
퓨전!
시티 제품 해양 탐사 잠수함을 구매하시면 얻을 수 있는 상어입니다. 그래도 저는 첫 번째 거대 상어가 제일 좋네요. 이 거대 상어가 메갈로돈이다, 아니다, 현재 가장 큰 상어 백상아리다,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이 친구가 나오고 확실히 메갈로돈은 아니게 되었어요. 상어는 아니지만 시티에서 새로 나온 범고래 등장입니다. 크기는 거대 상어보다 훨씬 더 큰 모습이고요. 아까 물고기나 펭귄, 꽃게 정도는 삼킬 수 있지만 돼지는 삼킬 수 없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은 가장 큰 상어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듀플로 7882 샤크 어택이라는 제품에 있는 상어입니다. 딱 봐도 엄청 커 보이죠? 박스 설명에 크기가 무려 27cm나 된다고 합니다. 와, 이 정도면은 레고의 메갈로돈이라고 불러도 될 듯해 보이네요. 사실 이거 한번 구해볼까 했는데 국내에는 발매하지 않아서 거의 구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가장 큰 레고 상어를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시티 제품에 메갈로돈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 제품을 한번 내줬으면 좋겠네요. 조립하는 거 말고요.
레고를 구매할 때 가격 대비 피스수, 미니피규어 구성을 많이 보게 되는데 아마 메갈로돈 미니피규어를 내면은 피스 수가 적더라도 많이 구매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삐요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